Monpamon tview.
안녕. <laughs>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요, 대천 필랜드라는 곳이에요.
Monpamon tview.
안녕. 네, 여기는 대천에 있는 필랜드라는 놀이동산. 음, 대천 필랜드가 여기 있었었는데, 아, 얼마 전에 폐업을 했대요. 폐장을 해가지고, 자, 우리 연스 원스랑 한번 어떻게, 진짜 없어졌네. 과연 대천에 있는 필랜드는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와, 들어가는 위치가 지금 거의 똑같은데, 어, 맞아, 바이킹 있었어. 지금 보이세요, 여기? 이거 봐봐요. 우와, 저 바이킹 있고, 바이킹도 없어지고, 와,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와, 와, 재밌겠다.
저도 재밌겠다.
저 재밌겠다. 뭐가 있었지? 허리케인 있네, 허리케인. 네요. 허리케인, 예, 맞아요. 허리케인 있었는데 허리케인도 없어졌어요. 아, 아쉽다. 여기가 딱 그 위치였어요. 여기 입장권 사는데, 여기가 입장권 사는 데였고, 종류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있는데, 저쪽이 애기 열차가 있었고, 저번에는 미니 기차를 한번 타볼게요. 아유, 예쁘네. 안녕. 안녕. 여기가 바이킹이다. 저기가 바이킹 있었던 자리예요.
저번에 거기 못 사가지고 기절할 뻔했어.
음, 기절할 뻔했어. 도전!
도전!
할 수 있어?
있어!
우와, 할 수 있다. 아,
발에 힘이 없어요.
발에 힘이 없어. 아. 와, 여기가 허리케인 있었던 자리였구나. 맞아요.
유형의 집은?
여기가 허리케인이 있었던 자리예요. 네?
유형의 집.
유령의 집도 원래 뒤쪽에 있었어.
누나 머리띠 떨어질까 봐 꼭 잡고 있네. 괜찮아?
팔에 힘이 없어.
와, 에버랜드보다 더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진짜?
아, 거긴 살살했는데 여기는 진짜 여기 그냥 폭력하는 것 같아.
야, 이거 막 올라가는데. 아이고, 다 없어졌구나. 우리 한번, 우리 원스가 크면 같이 오자고 했었는데, 야, 너무 아쉽네.
네, 여기가 허리케인이 있었었어요. 아유, 아쉽다, 그치? 음, 마음이 어때요?
슬퍼요.
슬퍼요? 뭐가 슬퍼? 응?
바이킹이 없었어요.
바이킹이 없어져서. 연스는 마음이 어때? 우리 왔었던 데가 추억 속으로 없어졌어. 어때?
좀 약간 슬프기도 하고 좀 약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음, 음. 어, 그러게. 참, 아빠와 추억이 있었던 곳이 없어졌어. 마음이 어때?
슬픕니다.
윤서야! 윤서야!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는 거야!
그 한국의 놀이기구가 없어졌다는 거네?
어, 음, 음. 그치. 우리나라에서 이 허리케인은 정말 무서운 놀이기구였거든.
응,
재밌고 무서운 놀이기구.
진짜.
아빠 그거 타고 소리를 질렀지?
응.
어. 어, 그러네.
화살표 있네.
화살표도 있고. 아, 코로나 때문에 없어졌대요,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안 왔나 봐. 그렇지. 예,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위에가 대천 필랜드는 어디야, 꼭대기야?
꼭대기다, 꼭대기다, 꼭대기다. 꼭대기야.
우와, 진짜 꼭, 꼭대기네. 어우, 야, 나 무서워. 우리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들도 많이 놀러 오라고 아빠가 연스원스랑 놀러 왔던 건데 이제는 못 놀러 오네. 없어졌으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아, 자, 또 이런 놀이동산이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지.
네.
음, 우리 추억 속에 계속 남아있을 건데 놀이동산이 어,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 추억이 다 여기 있으니까, 그렇지? 자, 다음에 또 다른 놀이동산으로 한번 놀러 가요.
네.
너무 아쉬워요. 다음에 또 오자. 안녕.